와우, 머덕. 둥! 으토시! 허쳐서 다행이지, 미친. 슛! 둥! 십삼! 가야만 해! 맞아다오! 그렇지! 때 부려! 카즈야는 이렇게 하는 거란 말입니다. 좋았다. 수고하셨습니다, 시초님. 정말 풍천지 그 자체 같은 플레이였어요. 아, 님은 그냥 못하시던데요. <laughs> 아, 농담이고 반갑습니다.
어허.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어우, 무서웠습니다. 겨우 이겼삼요. 아, 근데 어디서 이런 댓글을 봤어요, 님들아. 어디서 유튜브 댓글이었나 그랬는데 뭐 이런 상황이었어. 누가 막 찾아와가지고 막 인사하는 그런 그거였는데 거기에서 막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야, 너 씨발 카즈야 유저 아니냐?
어허.
언제부터 카즈야 유저들이 그렇게 예의를 갖췄지? 당장 십게이 같은 말 그만하고 카즈야 유저로서 본분을 다해라 이러는 거야. 그거 맞고 진짜 뒤통수가 얼얼해졌어요. 그걸 들으니까. 진짜 많은 생각에 빠지게 했어. 그 사람 나한테 가르침을 줬어. 아직 멀었네. 야호! 행초 지렸잖아. 초풍을 허친 다음에 바로. 근데 카즈야 국정은 본인이 버린 게 아니라 나라에서 버린 거 아니야? 이 새끼 우리나라 사람 아닙니다 한 거 아니야? 일본 정부에서? 존나 중이병 같은 그러시는데, 야 솔직히 너 생각해봐.
어허.
어느 날 갑자기 네 안에 있는 데빌이 깨어나가지고 막 날아댕기게 해주고 레이저 빔도 쏘게 해줘. 난 씨발 중이병으로 살아. 데빌 블래스터? 이름도 존나 더 짜치는 걸로 해야 돼.
어허.
슈퍼 흑염룡 포 뭐 이런 거 썼을 듯 나는? 뭘 슈퍼 갤럭시 풀 카울 호로아 어 세컨드 레이지 박시초빔이야. 진짜 존나 짜치네. 저 새끼는 데빌인자 절대 가지면 안 되겠다. 레이저 쏘려고 이름 외치다가 뒤질 듯? 어? 터쳤어? 바로 보이죠? 슛? 아찍! 아찍! 통발 쓰고 싶잖아! 응 알아! 슛! 팽쳐! 십삼 달려가! 빵야! 좋았습니다. 부신 가겠는데? 가야지. 그럼 가야지. 복귀해야지. 태겜으로. 뭘 잘하면 부신 갈지도야. 가야지. 그냥 당연히 가야지. 뭐 시초님은 레이저 이름 짓는다면 뭘로 지으실 건가요? 야 근데 데빌 블래스터도 멋있긴 한데 난 좀 더 멋있게 짓고 싶군. 음 내가 데빌인자를 가졌으면은 진짜 더 중이병스럽게 살았을 거야 나는. 쿵쿵찍 아니냐고? 지랄하지 마. <laughs> 야 누가 누가 데빌 돼가지고 멋있게 싸우는데 쿵쿵찍 이지랄해.
어허.
<laughs> 아니 내가 본인이 된다면 그렇게 얘기 안 하고 다니겠지. 이건 내가 게임을 하니까 쿵쿵찍이라 부르는 거지. 축구 손나 육부 손나 씨발.
어허.
아 본인이 버린 거 맞구나. 아, 근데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본인의 국가를 건설하고 싶은 건 알겠는데 그냥 일본인인 척 하면서 일본 국가의 그 그걸 받으면 안 돼? 그 뭐라 그래요? 지원? 왜냐면은 제가 이런 말하기 좀 그렇습니다만 제가 일본 정말 좋아하는 나라지만 그래도 좀 그 전적이 있잖아요. 나라적인 차원의 힘이잖아, 카즈야 정도면. 그러면은 약간 옛날 마냥 좀 어? 일본도 옳다구나 씨발 다시 리턴즈 하자꾸나 이러면서 약간 <laughs> 이게, 이게 그쵸. 참 그러면 안 되지만 이게 또 그런 나라다 보니까 카즈야가 조금 나라를 사용을 좀 해먹지. 뭐 물론 나라 차원에서 통제가 안 되는 힘이니까 돈도 엄청 많고 그렇겠지만, 나락 보내고 싶은 건 절대 아닌데 시초님은 데빌 되면 대한민국 버릴 건가요? 일단은 씨발 내 부대부터 갈 건데?
어허.
<laughs> 나라를 버리진 않겠지만 부대부터 갈 것 같아. 야 씨발 김상덕 원사 데려와. 이 씨발 새끼 어디 갔어? <laughs> 어 시초군 오랜만일세. 오랜만일세? 찍! 찍! 이지랄 존나 할 것 같은데?
어허.
여 원사가 되었다고? 내가 있었을 땐 상사였는데 말이야. 어! 아프삼! 어 좋은데? 맞아줘 맞아줘. 아 맞아줘. 쿵, 쿵, 찍. 까비! 아 횡 쳤는데 아깝다. 나다다당 땅 잉! 조졌디. 슛! 엥! 나한테 고랴! <laughs> 아니 이거 정말이지 맛있구나. 죽음으로 맛있는데? 어레! <laughs> 이기는 법 바로 경커스삼. 씨발.
어허.
아 존나 아프삼.
어허.
그만 때려주삼. 제발 그만 때려줘. 근데 진짜 데빌이 된다면 말이야, 데빌이 된다면 나라랑 타협할 필요가 없지 않아? 그쵸? 제가 버린다는 얘기는 아닌데요. 씨발! 아초! 아씨. 이걸 막아? 내 엇박 웨이브 나락을? 지렸네. 진짜 데빌이 된다면 이지랄하고 있다고?
어허.
<laughs> 야 이런 방이야. 씨발 왜 와가지고 갑자기 우리 모두의 꿈을 짓밟는 거야. 솔직히 니들도 마음속으로 그런 생각 한두 번은 했잖아 여태까지. 카페에 있다가 흠 여기서 괴한이 들어온다면 슉슉착 해가지고 내가 여기에 있는 여자들 다 어? 번호 따야지? 약간 그런 생각 했을 거 아니야. 아 너무 멋져. 오빠 저랑 한번 사귀어주세요. 음 우리 한번 침대에서 레이싱 좀 펼쳐볼까? 아 좋아요. 약간 그런 생각 다 망상 같은 거 하면서 살지 않아? 난 거울 보면서 풍신권 연습해봤다. 이응이응. 씨발 나도!
어허.
<laughs> 난 웨이브도 쳐본 적 있는디? 아니 학교 옛날에 고딩 때 우리 커다란 그게 있거든요? 거기에서 친구랑 야 이렇게 하면 진짜 웨이브 모션 같지 않아? 하면서 제가 진짜 웨이브 쳤던 적 있음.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나 캠 까면은 씨발 이거 십만원 리액션으로 해야겠다. 나 웨이브 존나 잘 쳐요 님들. 아 진짜 웨이브 잘 쳐나. 진짜 카즈야가 이렇게 치는 것처럼 칠 수 있어. 이게 고등학교 때 좀 연습했거든? 제가 다리 근육이 좀 돼가지고. 농담이 아니라 진짜 한 거임? 아니요 사실 농담이었어요. 야 정신병자도 아니고 그러면서 놀겠냐? 내가 정신병자라는 거냐? <laughs> 너도 진짜 했구나! 사실 나도 했었어! <laughs> 저 친구를 위해서라도 나는 거짓말을 그만두겠어. 그래 그래 씨발 존나 재밌었어.
어허.
<laughs> 아니 이 새끼들 뭐 지들은 친구 얼마나 많길래 지랄? 너희들 인스타 까봐 씨발. 얼평 컨텐츠 한번 갈까? 나중에 대기업 되면 진짜 얼평 컨텐츠 무조건 한다. 상금 철권팔 디럭스 에디션. <laughs> <laughs> 문제는 다 가지고 있을 거라는 거임. 부계정으로 양학하려고 주면은 넝큼 받을 거면서 이 새끼들.
어허.
난 다 알고 있어. 너희들의 그 비거, 비열한 술수를. 반드시 부계정 가야지. 아니면은 사귀는 여자친구한테 철권 에잇을 선물해줄 수도 있겠습니다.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남들 줘도 되잖아. 아찍! 씨발. 원투 육부선! 어. 사귀는 여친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먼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씨발놈아. 아니 알아. 안 물어봐도. <laughs> 굳이 왜 물어봐. <laughs> 정답을 아는데 굳이 왜 물어봐. <laughs> 아, 농담이고. <laughs> 오늘의 시튜브 추천, 너가 여자면 철권하겠냐 편. 아니 그거 진짜 옛날에 세븐 아닌가 그거? 뭔 내용이었죠? 아, 뭔 내용이었는지 기억났어. 저는 놀랍게도 여러분들 제가 편집했던 영상의 제목을 말만 해주시면 무슨 내용인지 다 기억해요. 그거 그거잖아. 너희 같으면 여자면 철권 하겠냐고. 나 같으면은 그냥 친구들이랑 같이 게임할 수 있는 거 한다고. 또 어? 롤 같은 거 하면은 오빠들 캐리 받을 수 있잖아. 아 오빠 유미 할래 이러면은 다 그래 그래 유미야 많이 하도록 해. 너랑 이름이 같구나 이러면서 어? 친구도 사귀고 남자친구도 생기고 씨발 다 할 수 있는데 철권은 딸깍 딸깍 딸깍.
어허.
아 어려워. 아 그거 십오 딜캐. 아 그거 시계회. 아 그건 하단이라 흘리시거나 앉으셔야 되는데 딜캐가 없어. <laughs> 난 절대 안해 씨발.
어허.
절대 절대 안해. 하겠냐? 목소리 씨발이라고? 니들 목소리야. <laughs> 아, 농담이고 제 목소리죠. <laughs> 아 근데 진짜 그럴 것 같아. 근데 나 같아도 롤하고 다른 거 하지. 총게임을 하던지. 총게임 같은 거 발로란트하고 여자 목소리 조금만 대주면은 어? 여성분들 인기 만점 되는데 너희 같으면 철권 하겠냐고. 나 같아도 안 해. 파워 게이저! 좋았습니다. 와 진짜 존나 싫다. 남자인 우리가 봐도 별로 아니에요? 아니 내가 여자여도 난 솔직히 철권은 안 할 것 같아. 보통 여자분들은 같이 할 수 있는 게임 좋아하잖아. 협동게임이라든지 그런 거 좋아하잖아. 넌 이거 왜 하는데? 난 남자야 이 씨발놈아.
어허.
뭔 소리 하는 거야 저 새끼는. 저 새끼들 막 내가 신음소리 내면 와우 와우 이지랄하는데 진짜예요? 나 뭐 여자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지? 난 남자야. 군대 갔다 온. 뭘 넌 이걸 왜 하는데? 너 뭐냐 너? 너의 그 구독 계열수의 연장수가 갑자기 무서워지는구나. 존나 아프삼. 원투 아프 아쓰리. 존나 아프면 개추. 슛 파워 게이저 퇴세 은토시 맞아라. 좋았잖아. 아슛 증이 노른다. 페페승승승 해버리는 박시초 선수.
샷쿠다타나. 야야야 이 씨발놈아, 너 지금 약간 좀 흐름 타가지고 하고 싶었던 말 하는데 너 뒤진다 너. 다 보이죠? 와우 미친 새끼 미친놈. 와우 여기까진 돼. 정신병자 새끼. 이거는 아니죠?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는 약간 조금 데드라인입니다. 이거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 야야 그리고 좀 그냥 그냥 웃어라. <laughs> 아 갑자기 왜 측은해지는 거야 갑자기. 얘는 방송도 재밌고 유튜브도 재밌는데 더 유명해졌으면 좋겠는데 진짜 존나 슬프노. 야야 울지 마라, 웃어라. <laughs> 개짜증나게 하지 마라. 왜 파티장에 와가지고 갑자기 남자친구랑 헤어진 얘기하냐고. 이 지지배야.
So dance while I put you in a trance. And let's party. Boogie in your body. Work that body, work that body. Make sure you.